심상치 않은데 안엔 더 심상치 않아. 왠 줄 알아? 그건 열면 안 돼! 왔어? 점은 못 보고 다른 건 보여줄 수 있는데 일단 날 좀 봐봐. <laughs> 네, 오늘 한 마리의 나비처럼 <laughs> 사실 내가 혼자가 아니야. 원래는 내가 이런 거 보여줄 때는 깡으로 버텨라를 하는데 내가 요즘 생방송을 못하고 있어서 우리 팀들이 앞에 입 막고 있어. <laughs> 그냥 웃어도 돼. 저기, 저기 웃어도 된다고. 이 아이템들을 궁금해할 것 같은데 다 내 거야. <laughs> 내 소장품이야. 반팔 티셔츠는 우리 조지나 언니가 입었던 거랑 제일 비슷한 거 또 마침 내가 갖고 있어가지고 입고 왔고, 화려한 레드 의상은 내가 자카르타 갔는데 선물을 나한테 해줬어. 이걸 언제 입을까 고민했는데 오늘이지 뭐야. 이게 따로 보면 예뻐. <laughs> 모자는 사실 잘 때 쓰는 모자야. 나는 사자나야. 조지나 언니가 있는데 영감을 많이 받아가지고 또 많이 샀는데 또 우리 little ladies and gentlemen들이 보고 싶다 할까봐 내가 이렇게 가지고 왔어. 시작해볼까? <laughs> 시작해보자. 조지나 언니가 하는 마켓에 갔잖아. 너네들이 내 모습을 보면 느끼는 감정을 내가 그날 느꼈어. <laughs> 어, 입술을 그때 언니가 발랐던 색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어. 어, 옆까지 잘 발렸지? 그만 얘기하고 보여달라고 할 것 같아서 <laughs> 시작할게. 내가 흰 장갑이 없어서 좀 브랜드 있는 걸로 찼어. 그냥 편하게 웃으셔도 돼요. 고요한 게 더 힘드니까. <laughs> 자, 그러면 하나씩 보여줄게. 이거야. 마치 오늘 <laughs> 제 룩처럼. 근데 보통 너네가 보는 문구점에서 파는 그런 나비랑 달라. 한 마리는 위로 날고 한 마리는 아래로 날아. 아, 지금 딱이네. <laughs> 근데 내가 예쁜 거 보면 금액을 잘 안 따져가지고 일단 이건 삼만 원이 안 넘을 것 같아서 내가 바로 그냥 달라고 했어. 근데 지금도 얼마인지 몰라. <laughs> 돈은 다 이체했거든. 어, 사실 내가 그날 현금이 없어가지고 매니저님한테 팔만 원, 우리 레이리한테 이천 원인가 빌려가지고 급하게 갔거든. 내가 산 게 이십팔만 원이더라고. 그래서 많이 부족했어. 계좌이체를 일 원도 틀리지 않고 보냈다. 어쨌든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<laughs> 그 다음 내가 산 것은 이거는 솔직히 너무 심플해. 진짜 심플해. 믿어봐. 짠! 모자인데 이렇게 하나가 접혀 있어.
<laughs> 다 산다라 언니 <laughs> 있지? 그 언니한테 되게 내가 탐내하는 아이템들이 많은데 좀 비싼 거라네. 그리고 언니가 몇 번 안 찬 것 같아. 안 찼어. 한 하루 반 정도밖에 안 써봤어. 일로 와봐, 봐봐. 자기소개 해봐봐.
연구소장입니다.
그대들이 좋아하는 댄디하면서.
작은 것 같은데?
<laughs> 여기가 멋진 거야. 여기에서 카메라를 살짝 봐봐. 오, 이거지, 이거지. 이거 푸사감이야? <laughs> 잘 어울린다.
그럼 나 주는 건가?
사야지. <laughs> 자, 알았어. 아니야, 아니야. 그 다음 아이템은 우리 진아 언니가 나한테 추천해 준 거야. 세트 세트로. 이렇게 쓰는 건데 벌써 귀엽지? 따뜻하고. 이 털실들이 먼지가 별로 안 나는 그 실이고 짜임이 좋아. 내 생각에는 수제인 것 같아. 이 고무줄도 수제로 묶은 것 같아. 그치?
약간 그거 같.
<laughs> 잘한다. 자, 그 다음 아이템은 로고가 심상치 않아. 안엔 더 심상치 않아. 왠 줄 알아? 다른 브랜드가 <laughs> 들어있어. 왠지 이것도 가진 것 같고 이것도 가진 것 같잖아. 그래서 나는 언니의 심성을 다시 한번 느꼈어. 이 구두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현희 언니랑 진아 언니랑 나랑 취향이 다 같다고 보면 돼. <laughs> 그래서 요거를 보자마자 나도 마음이 끌렸었는데 현희 언니가 삐끗해가지고 내가 받게 됐어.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줘 마라. 딱 말해. <laughs> 살짝만 보여줄게. 살짝만. 그리고 일단 내가 요 그 예쁜 쉐입을 마음에 들어 했는데 여긴 사실 마음에 안 들어. 나는 제일 낮은 게 십이 센티미터야. 이 점 삼 나온다. 내가 백육십일 점 팔이야. 더하기 이 점 삼 해봐봐. 끝에 일이지? 그 다음에 사. 백육십사 점 일밖에 안 되는 거야. 난 심지어 슬리퍼도 삼 센티미터가 넘는 사람이야. 근데 예쁘고 좋은 거니까 내가 봐준 거야. 까꿍. 요 정도만 <laughs> 보여줄게. 이게 방법이 없겠지? <laughs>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낮은 것만의 매력이 있어. 연청 바지 있지? 좀 통 있는 거. 여름에 신으면 아, 뭘 좀 아는, 아는 친구다. 이런 얘기 내가 들을 수 있게 한번 도전해 보려고. 그 다음은 내가 보자마자 너는 come to me라고 했던 제품이야. 짠! 왜 웃어? <laughs> 그냥 편하게 웃으셔도 돼요. 나는 미래적인 것도 좋아하고 되게 올드한 것도 좋아해. 하지만 싫어하는 건 평범한 거야. 그래서 이거를 딱 보고는 <gasps> 아, 잠깐 이건 벗어야 되지 그러면.
<laughs> 잠깐만, 나 모니터 봤어. <laughs> 얘들아, 이거 진짜 비싼 거다. 얘들아, 나 이거 되게 그 좋아하는 브랜드 저기다. 나는 뭔가를 할 때 두려움이 없는 <laughs> 편인데 이건 조금 두렵거든? 음, 그래. <laughs>
약간 기계적인 느낌이 있다.
근데 내가 장래희망이 로버트기도 해. 여러 면에서 마음에 들었어. 이런 찡이나 좀 나는 세 보이는 거 있지. 그런 거 진짜 좋아해. 뭔지 알지? 자, 어쨌든 <laughs> 빨리 이걸로 돌아와야겠어. 어, 뭐야, 다 했어? 어, 이거는 뭐냐면 습기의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제습제라고 <laughs> 써있어. 거짓말 아니다. 이렇게 끌어모아지는지 볼까? 안 돼, 열지 마! 그건 열면 안 돼! 아이고. 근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, 존경하는 그 언니들이랑 프로그램에도 나가보고 그 티비로 보는데 진짜 신나더라. 진짜 신나더라. 좀 시끄럽긴 하던데, 근데 나도 목소리를 좀 잘 내고 싶은데 사실 이게 맘대로 잘 안 돼. 뭐 바꾸려면 바꿀 수도 있어. 내가 목소리가 좀 요란하긴 하지만 너네만 생각하는 only one for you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. 사랑해. 아, 맞다! 너네 구독 안 했지? 구독해주고 구독했어? 그러면 한 번 더 누르면 안 돼. 취소돼. <laughs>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고, 인스타는 요 느낌이 아니야. 따봉따봉미 해주고 댓글 댓글미 해서 너네가 보고 싶은 거 다 달아줘. 한마디만 덧붙이면 내가 깡보를 안 하고 싶은 건 아니야. 사실은 아이디어가 좀 없었어. <laughs> 아이디어를 너네가 많이 달아주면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이해해주고, 생방송으로 만약에 못하면 최초 공개 있잖아. 세 시간 이상씩 너, 너네랑 놀았잖아. 세 시간 이상 노는 거 지겨울 수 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내가 십 분 동안 놀 거니까 최초 공개 날 봐. 안녕. <laughs> 안녕.